네, 안녕하세요. 바둑사활입니다. 오늘 문제 흑선으로 백돌들을 잡으러 가는 문제인데요. 궁도가 좁아서 쉬워 보이지만 백의 버팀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패가 정답인 문제입니다. 같이 한번 볼게요. 자, 일단 흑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는 가장 눈에 띄는 수, 이곳을 끊는 수, 그리고 붙이는 수, 반대쪽으로 붙이는 수, 아래쪽으로 붙이는 수, 그리고 일선으로 치중 가는 수와 젖혀가는 수, 여섯 가지 정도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 가장 눈에 보이는 수죠. 자, 이곳을 끊어가는 수는 백이 물론 이어준다면 네 점을 잡으면서 쉽게 잡을 수가 있고요. 자, 그렇다고 백이 패 모양을 내도 네, 느는 순간 네 점이 잡히겠죠. 하지만 백이 이선 쪽으로 단수 치는 수가 좋은데요. 자, 이렇게 는다면은 이어주는 게 아니라 뒤쪽으로 단수 쳐서 이 흑돌 두 점을 환격으로 제압을 하면은 두 집을 내고 살릴 수가 있고요. 자, 흑 입장에서 때려내고 단수 칠 때 있는 수도 딱 두 집을 내고 살릴 수가 있겠죠. 자, 그렇다면은 흑 입장에서 이 한 점을 일단 때려놓고 아래쪽을 치중 가는 수는 어떨까요? 자, 이때는 백이 가만히 두 점을 때려내면 살 수가 있는데요. 자, 한 점을 살려가도 이 자리를 지키게 된다면 두 집이 나게 되겠죠. 그래서 일 번으로 끊어가는 수는 뒤로 단수 치는 수가 좋아서 실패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그 제가 번호를 매겨드렸을 땐 안 보여드렸는데 요 화점 자리로 먹여치는 수는 너무 쉽게 안 되겠죠? 그래서 보기에서 제외를 했고요. 자, 그렇다면 아래쪽으로 붙여가는 수는 어떨까요? 자, 붙였을 때는 당연히 백이 연결을 해야겠죠? 자, 이 연결을 한 다음에 흑의 다음 수가 없습니다. 자, 이곳을 치받아도 집 모양을 내면서 지키고요. 넘어갈 때 먹여치면은 환격으로 흑돌들을 제압하면서 살릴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네 점을, 네 점을 붙여가는 수는 실패고요. 자, 그렇다면 이쪽으로 네, 치중 가는 수는 어떨까요? 자, 이때는 백이 네, 이쪽을 이어도 빅으로 살 수가 있고요. 네, 빅이죠. 그리고 아래쪽으로 받는다면은 빅도 아니고 그냥 살 수가 있는데요. 자, 끊으면 연결을 해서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변화처럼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고요. 자, 이곳을 먼저 젖히더라도 마찬가지예요. 가만히 막아준다면 이곳을 끼워도 있게 된다면은 백이 두 집을 내고 살릴 수가 있겠죠. 실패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제 남은 수가 이쪽 붙이는 수와 젖히는 수, 치중 가는 수 세 가지가 남았는데요. 자, 일단 이곳을 붙이는 수는 이곳을 <clears throat> 이곳을 붙여가는 수는 백이 뒤로 받아준다면 넘어갔을 때 이 백돌들이 자충이 되면서 넘어가는 돌을 잡지 못한다, 이런 의미로 볼 수가 있는데요. 자, 일단 단수 치면 이어서 옥집이 되면서 잡히게 되고요.
자, 먹여치고 단수 치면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백돌들이 자충이 되면서 다 잡히게 되겠죠. 그래서 이 장면에서 백도 이곳을 위쪽으로 지키는 게 아니라 아래쪽으로 젖혀가는 수가 좋겠네요. 자, 이렇게 지킨다면은 얼핏 보면은 끊었을 때 단수 쳐서 패 모양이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쪽을 잇는다면 때려내서 살 수가 있고요. 자, 한 점을 잡는다면 때려내는 순간 이미 두 집이 확보가 돼 있죠. 그래서 백이 쉽게 살게 되겠네요. 자, 그렇다고 이곳을 치받거나 위쪽으로 밀고 들어가는 수도 백이 집 모양을 내면서 지키는 수가 좋아서요. 네, 결국에는 흑이 백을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. 자, 반대쪽 치받는 수도 마찬가지로 집 모양을 내면서 지킨다면은 흑이 백돌들을 잡을 수가 없겠죠? 실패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일선으로 치중 가는 수는 어떨까요? 자, 이 수의 의도는 이제 이 교환을 <clears throat> 이 교환을 해둔 다음에 끊게 된다면은 백이 패를 버티는 거는 네, 쳐서 네 점이 뜯기면서 전체를 잡을 수 있고요. 뒤로 친다면은 이번엔 때려내고 단수 칠 때 이었을 때, 자, 이 일 번, 이 번 교환 자체가 백의 집을 없애는 치중, <clears throat> 치중되는 자리에 와 있겠죠. 그래서 백 전체를 잡을 수가 있다, 이런 의도로 볼 수가 있는데요. 자, 백도 당연히 이렇게 막아주는 게 아니라 가만히 한 집을 낸다면은 살 수가 있는데요. 자, 흑 입장에서는 넘어갈 수밖에 없겠죠. 자, 이곳을 차단을 당하면 한 집이 있고 두 점까지 잡아서 쉽게 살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넘어갈 수밖에 없는데 딱 한 번 더 지키게 된다면 끼워 오더라도 뒤로 받고요. 자, 이을 수가 없죠. 잡아먹히기 때문에. 자, 이곳을 이을 수밖에 없는데 한 점을 때려내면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고요. 자, 그렇다고 먼저 이 수를 교환하더라도 마찬가지예요. 가만히 이어주고 넘어갈 때 단수 치게 된다면 백이 두 집을 내고 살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실패고요. 자, 이 모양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죠. 네, 궁도가 적어서 쉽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았, 많으셨을 텐데 네, 생각보다 정답이 빠르게 나오지가 않아요. 자, 이번 문제 정답 첫 수는 바로 일선으로 젖혀가는 수가 첫 수인데요. 자, 여기서 이제 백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들은 뒤로 받는 수, 이렇게 호구 쳐서 받는 수, 그리고 젖히는 수, 그리고 뒤로 한 발 물러서서 받는 수, 네 가지가 있는데요. 자, 일단 백이 한 집을 내면서 뒤로 물러서는 수는 이때는 백이, 아, 이때는 흑이 붙여가는 게 아니라 가만히 이곳을 찝어갑니다. 찝어가게 된다면 먹여치는 수가 성립을 안 하면서 잡을 수가 있고요. 단수 치면은 연결을 하면서 옥집을 만들면서 잡을 수가 있겠죠.
그래서 물러나는 수는 백도 패 없이 잡히기 때문에 안 되고요. 자, 그렇다고 이곳을 뒤로 물러서는 수도 가만히 늘어준다면은 백돌들이 잡히겠죠? 이어도 치중 가면 잡히고 뒤로 물러서도 딱 찝어가는 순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백 입장에서는 이곳 막는 수와 뒤로 물러서는 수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자, 일단 막는 수는 얼핏 보면은 백의 궁도가 좋아 보여서 살 수가 있을 것처럼 보여요. 하지만 막았을 때 이 교환을 해두고 이 자리를 끊는다면 무슨 차이가 있냐면 백돌들이 자충에 걸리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패 모양을 내는 건 내려서는 순간 네 점이 자충으로 잡히기 때문에 당연히 백돌들이 잡히고요. 자, 이곳을 끊었을 때 뒤쪽으로 받고 때려내고요. 자, 이곳을 단수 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문제 자체가 바깥쪽의 수가 꽉 메어져 있기 때문에 단수 치는 순간 네, 흑이 백도 여섯 점을 잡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결국에 일, 이 번 교환으로 인해서 백의 자충을 유도할 수가 있고요. 이곳을 때려내면은 네, 이 자리를 두면서 백도를 잡아갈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백도 이 번으로 바로 막는 수는 패 없이 잡히기 때문에 안 되고요. 자, 백 입장에서도 패를 내기 위해서 가만히 뒤로 물러서는 수가 좋은데요. 자, 이 장면에서 흑이 밀고 들어오는 거는 이 자리를 지켜가면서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흑도 끊어갈 수밖에 없고요. 자, 이 장면에서 백이 패 모양을 내면서 버틴다면은 흑백 서로 간의 최선의 결과로 패를 낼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자, 이번 문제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았죠. 네, 얼핏 보면은 그냥 끊는 수 그리고 뭐 이런 붙이는 수가 바로 떠오르실 만한데 이런 수들이 오히려 네, 너무 쉽게 보이는 수들이 정답이 아닌 경우가 또 많습니다. 그래서 정답 수는 다시 한번 보자면 젖혀가고, 자, 백도 패를 내기 위해서 물러나고요. 그 다음에 끊고 패 모양을 내서 서로 간의 최선의 결과로 패를 낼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네, 제가 오늘 준비한 사활 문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안 해주신 분들 혹시라도 계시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